존경하고 사랑하는 이백만 전남 도민 여러분, 서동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해안 거점 중심도시 여수 출신 주종섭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건설 현장의 위험 방지와 안전 시공을 촉구하기 위해 오 분 자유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태원 참사를 비롯한 광주 현대 아이파크 아파트 붕괴 사고는 최소한의 기본적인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서 발생한 사고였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일 오후 여수시 시전동 웅천 골드클래스 더 마리나 대형 건축공사 중 흙막이벽 붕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이 사고로 현장 노동자들과 인근 거주 주민 백여 명이 긴급 대피를 하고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흙막이 시공 후 터파기 코너 스트릿 이 단 공설 설치 공사 중 일부 흙막이벽 붕괴 사고가 발생한 이곳은 바다를 매립한 지역으로 연면적 십사만 삼천오백육십팔 제곱미터, 지상 삼십칠 층에서 사십삼 층, 지하 삼 층의 총 네 개 동 사백구십육 개 실 규모의 생활형 숙박시설인 웅천 골드크래스 더 마리나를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준공 예정이었습니다. 사고가 난 후 국토부, 익산관리국토관리청, 익산국토관리청과 여수시가 나서서 지하사고 조사반을 꾸려 사고 원인 조사에 나섰습니다. 조사반은 흙막이 벽체의 품질 불량으로 토압, 수압에 대한 저항력이 약화되고 벽체가 급격히 붕괴되었고 흙막이 가시설 H파일과 G보공 띠장 일부 구간의 용접 미시공, 흙막이 벽체 배면 상단에 유입수 차단 시설이 설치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전히 지하사고 조사반의 조사가 진행 중이지만 본 의원은 이번 사고와 관련해서 추가적인 원인이 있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첫째, 이곳이 해안을 매립했던 곳으로 지반 자체도 약했고 터파기 작업 중이던 건축공사 예정 부지와 해수로 사이에 일정 간격이 확보되었어야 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해수로면 흙 위에 바다 경계석으로 시공했었던 곳이어서 언제든지 바닷물이 흘러 들어올 수밖에 없었는데도 이에 대한 개선이나 콘크리트 보강 등 작업 계획 없이 흙막이 벽체 공사를 진행했었습니다. 둘째, 터파기 공사 중 설계 도면과 실제 작업 진행이 일치하지 않았고 안전시공을 위한 기본적인 장치와 시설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가운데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사고 현장의 스트럿 및 보강재 설치 현황을 확인해 보니 사고가 난 곳과 측면으로 더 설치를 했어야 했는데 그렇지 않았고, 붕괴 사고가 난 지점이 코너 부위로 가장 취약한 부분이었고 어스 앵커가 잡아주지 못하는 구간이어서 특별한 추가 보강이 필요했는데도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본 의원이 확인한 공사 진행 현장 사진과 설계 도면을 확인하면 지난 팔월, 구월, 시월 삼 개월간 터파기 작업 진행 중 설치되어야 할 가시설재 지지 버팀목 역할을 하는 스트럿 상태가 터파기 공사가 진행될수록 더 보강되어야 하는데 별 차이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사진은 지난 팔월 작업 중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지난 구월 작업 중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지난 시월 사고 직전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변경 허가된 설계 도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설계 도면과 시월 작업 현장 비교 사진입니다. 설계 도면과 실제 시공 작업 현장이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설계가 잘못된 것인지 아니면 시공사가 설계상 문제 때문에 설계 도면대로 지지대 보강 설치를 하지 않은 것인지 제대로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셋째, 설계를 할 때 해수로의 수압, 조수간만의 차이에 의한 구조 계산을 정확히 했었는지에 대한 의구심까지 들게 되었습니다. 넷째, 안전영향평가 대상 여부 검토에서 사고 현장 건축물이 안전현장 영향평가 적용 대상에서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고, 지금까지 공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안전영향평가를 한 번도 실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상을 종합해보면 여수시 시전동 웅천 골크레스트 마리나 대형건축 공사 중 흙막이벽 붕괴 사고는 건축 현장의 안전시공에 대한 기본적인 원칙을 망각한 전형적인 안전불감증이 불러온 붕괴 사고였고,
안전시공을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감독해야 하는 행정부서의 유사 안일이 불러온 사고였습니다. 안전 한국, 안전 전남을 위해 다시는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고 안전시공 원칙을 지키면서 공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